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천시정뉴스입니다. 일월 이일 충혼탑을 찾은 김천시장과 시의원, 기관단체장들은 이천십칠 년 새 각오를 다짐했습니다. 박보생 시장을 비롯한 부시장, 실과소장, 읍면동장, 정책자문단과 일일 명예시장 등은 이천십칠 년 새해를 맞이해 자산동 충혼탑에서 헌화와 분향 및 묵념으로 순국 선열과 호국영령들의 넋을 기리고 시정에 대한 새로운 각오와 결의를 다짐했습니다. 또한 김천시 의회 의원들과 김은규 경상북도 의회 의장, 나기보 의원장, 김천교육지원청 교육장과 김천경찰서장 등도 묵념을 통해 나라가 안정되고 국민이 편안한 한 해가 되길 기원했습니다. 이날 김천시 각 기관 단체에서는 충혼탑 참배를 마친 후 서로 새해 인사와 덕담을 나누며 첫 일과를 시작했습니다. 지난 일월 이일 김천시 시무식과 함께 희망찬 이천십칠 년도 첫 업무가 시작됐습니다. 김천시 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박보생 김천시장을 비롯한 김천시 공무원 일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뜻을 하나로 모으기 위한 김천시 시무식이 개최됐습니다. 이천십칠 년 한 해의 첫날 진행된 김천시 시무식은 금능초등학교 국악관현악단의 아름다운 국악 공연으로 시작됐습니다. 이날 시무식은 국민의례, 박보생 김천시장의 신년사 낭독, 서범석 감사실장의 청년 및 친절 실천 선서, 이천십칠 년 화두 퍼포먼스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박보생 김천시장 및 국장, 닭띠 공무원이 퍼포먼스를 펼친 이천십칠 년 김천시의 화두는 인정승천, 지일동기로 사람이 힘을 모으면 하늘을 이기고 뜻을 하나로 모으면 기질도 바꿀 수 있다라고 정했습니다. 박보생 김천시장은 국내적 여건과 국제정세가 좋지 않으나 우리 김천은 희망찬 미래, 행복도시 김천을 구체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발전을 가속화해 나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신년 인사회 자리에 김천시 주요 인사가 한자리에 모여 희망을 염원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정유년 신년 인사회가 지난 일월 삼일 탑웨딩에서 개최됐습니다. 김천, 동김천 청년회의소 주관으로 열린 이날 행사에는 김천의 주요 인사들이 한자리에 모여 덕담을 나누고 희망의 김천을 만들어가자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박보생 김천시장은 희망찬 미래를 위한 새해 인사를 전했으며 김은구 경상북도 의회 의장과 배낙호 김천시 의회 의장은 시민의 목소리에 더욱 귀 기울이며 적극적인 활동을 펼칠 것을 약속했습니다.
에이아이로 인한 살처분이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현장 근무자에 대한 안전교육이 실시됐습니다. 조류 인플루엔자로 인한 가금류에 대한 살처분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아직 국내에서는 인체 감염 사례가 보고되지 않았지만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현장 근무자에 대한 인체 감염 대책반 운영 계획과 업무 부여, 개인 보호구 착탈의에 대한 시연 교육이 실시됐습니다. 김천시는 아직까지 우리 지역이 청정지역으로 알려져 있지만 안전요원의 건강관리와 안전을 위해 인체 감염 대책반을 가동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총괄팀 한 개, 현장 대응팀 열 개, 총 열한 개 팀으로 이루었으며 살처분 현장에 투입되는 인력을 선별하고 관리 조사서 작성, 항바이러스제 투약관리 교육과 개인보호구 착용 방법 교육, 확인 등을 하게 됩니다. 인체 감염 대책반을 총괄하는 보건위생과는 이번 교육을 통해 현장에 투입된 직원 누구나 위기 상황에 대응할 수 있고 인체 감염자 발생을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